아침으로 쑥 가래떡 구이. 막내 소풍날 겉과 속이 다른 음료를 만들었어요. 요 작고 귀여운 도시락통에 담아볼까 합니다. 어린이집에서 도시락을 준비해 주신다네요. 그래서 저는 고작 과일, 과자, 겉과 속이 다른 음료수를 준비해 보았습니다. 과일은 두 가지, 오렌지도 썹니다. 너무 작고 귀엽기만 한 도시락통입니다. 더 넣고 싶은 엄마 마음과 도시락통 크기가 반비례네요. 그 사이 쑥 가래떡이 다 구워졌어요. 아이들이 좋아하는 꿀도 휘리릭. 여기 맛있어요. 각자 스타일대로 커피 사진을 찍어요. 사랑하는 그대의 생일날. 꽃잎이 진자리도 예쁜 벚나무 아래. 따뜻해진 날씨에 기분이 매우 좋았어요. 사진을 찍으러 갑니다. 잘 나오기 위해 애를 써봅니다. 클로즈업. 조금 부끄러운 마음에 웨이브, 그리고 턴으로 마무리. 집으로 오자마자 선물 받은 화분의 자리를 찾아주었어요.
슬슬 아이들을 맞이할 준비를 합니다. 일단 누워요. 단 10분이라도. 뭐야, 자작곡을 좀 들어봐 달래요.
같이 가봐봐도.
왔어요. 딸기를 들고. 귀여워요.
아기들! 엄마가 준 거! 맛있게 먹을 준비합시다.
이게 뭐죠? 도가 지나치네요.
야! 절대 안 돼. 야, 쟤 안 돼, 안 돼, 안 돼. 들어가. 저 빨리 저기 안방 가서 청소기 들고 와. 아! 자, 안 돼. 들어가자. 아우, 진짜. 저기 멀리 가. 이거 치워, 빨리. 내가 지금 치우지 마. 가지.
여기.
응, 됐다.
엄마, 이거 줘.
정말.
이거 주세요. 제발요. 아빠 다리.
잘하네. 와.
아빠 누나 전화 오잖아.
알았어.
아이들은 저녁 산책을 나가고 엄마는 저녁 간식을 먹습니다. 화이팅하고 저녁 집안일 시작합니다. 아이들이 돌아오고 아이들 씻기고 뭐 그렇게 마무리했습니다. 새로운 아침 등장신을 달라이라마 아니고 켄드릭 라마 슈퍼볼을 따라해보았는데 너무 오글거려 싹 다 잘라내었어요. 점심 약속이 있는 날이라 아이들 등원 후 바쁜 아침이었어요. 늘 그렇듯 테이블 하나 치우는데 오래 걸려요. 왔다 갔다 왔다 갔다 들어갔다 나왔다. 동선이 매우 좋질 않네요.
그런데 사실 찍지 않은 집안일들이 훨씬 더 많아요. 주부들은 아시죠? 일단 찝찝하게 집안일을 마무리합니다. 매일 아침 소금물을 마십니다. 올리브 레몬샷도 거의 매일 마십니다.
방 예쁘죠?
오늘도 쓰레기를 들고 나서요.
아, 안녕히 계세요. <laughs> 네.
예쁜 꽃 몇 송이를 샀어요. 이웃집에 초대를 받았거든요. 집에서 만든 파스타를 먹었어요. 너무 좋았어요. 데일리 룩도 한번 찍어보았어요. 다시 또 분리배출을 하고 뒤치다꺼리를 하다 마무리합니다. 바이바이.